하잖아.
마산 중부경찰서 마산
아빠 예- 아빠 옛날에는
제일 고약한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 잠시 후 동부서
들어가요.
통영의 추봉도로 가고 있습니다.
중앙시장이네. 어느 동네로 가도 중앙시장이 다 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봐라 일단 우회 우회전 신호. 들어가자 들어가자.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제일 오른쪽 가래 갑니다. 제일 오른쪽 가래. 여기 내린다고? 차로 그럼 오야지. 아, 니도 차, 차 타야지. 음.
삼구 수군 통제영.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뻐이.
멸사 공부하는 게 뭐야? 선생님.
사적인 감정을 없애고.
한 놈이 카드를 많이 나는데 이제 깔아야 돼. 카드 색깔을 뽑아놨다 이거. 그 한 그만큼 깔아야 돼.
자, 물속 탐험을 하겠습니다. 해가 거의 다 지고 여섯 시, 일곱 시는 되겠는데. 아. 고동어.
소라 진짜 많아.
해산멍게는 뭐 잡은 거 있나?
해산멍게는 없다.
하, 뭐 잡은 거는?
얘들아.
그니까 내 사람이 갈라 먹겠나? 참 새끼네.
내가 잠깐 주웠는데 이랬는데 솔 하나 더 깊은 데 가면 더 많이 잡겠던데.
아니, 이 어린 녀석들을 갖다가 아까 그 뭐고 그 해물탕에 있는 그만해야지.
엄마 근데 시간 지나니까 약간
아하, 바다에는 위에 줄이 없거든. 어? 여기까지 나오겠다, 여기까지 나오겠어.
집에 가면 덥기만 덥지.
에어컨 없어 거기?
옛날에 전화 성아야하고 우리 마두가 가지고 밤에 놀았다 이거 맞지?
그 마도 알기네 용때밀 건데.
마두.
아니야, 마두에서도 그런 적 있어.
아, 마도에서 그래 밤에 그거 했다. 좋대. 해줬잖아. 재미있게 해주려고 그랬어. 사람이 겁나 좋네. 그렇지. 고기 넣고. 여기 있지 자기야.
어?
여기 있지, 있지.
음. 고기 한 개 더 구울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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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쌈장. 열. 쌈장 냈다 왜?
음료수 마셔야지.
왜 여름 휴가를 야야.
야야.
아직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 안 돼갖고
아, 지금은 한참 더울 때 아이가.
아직 삼십오 도 육 도 안 됐잖아.
삼십육 도인데 며칠 전에.
응?
아, 이제는 더 떨어지면 떨어지지 뭐.
응? 그런데 요새는 구월까지 시월 초까지 덥다.
채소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건 뭐 꺼낼 일 없지?
없지. 저는 아, 딱 소주 단체 손님 받았는가 봐. 어, 이백오십 밀리리터 돼 있대.
지금 오고 있다고.
오후에. 여기도 오후에.
이만 원 예.
예, 예.
예. 이거
어, 제가 줄게. <laughs> 어이.
펜, 펜션들은 얼마씩 합니까?
펜션 한 십만 원 돈 하는 것 같은데.
어제 오보다는 사람이 몇 배로 많이 왔습니다. 예.
이리로 들어와.
물이 들어온다고?
응, 이리로 들어와. 이리로 들어온대.
아.
자기가 해보면 알지. 지금 해보라며. 숨을 훅 들으시면 물이 두루룩 들어버린대.
자, 자야. 일요일이라 그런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강준기 허리 다치다 하지마.
아, 무거워라.
<laughs>
난 데뷔를 하고 있었지.
데뷔 안 해도 된다. 니 못 된다.
어?
데뷔 안 해도 된다고. 니를 들지를 못한다고. 아.
아따 시원하네. <laughs>
아니 저 가운데 좀 가면은 밑에 내려가면 물이 얼음 물이라.
어. 그래?
어.
우리 이, 이쪽 온도 아니고?
그래, 찹찹하다니까.
아, 그렇구나.
마도에서 나오는 그 찬물처럼.
우리 라면 먹을까?
그래.
물 끓일까?
고기는 안 끓일 거지? 고기보다 라면이 낫다.
무슨 고기? 어제 안 구워 먹는다며?
야.
아니, 아니 엄마 넘어지지 말고. 수바우야.
네가 원하는 대로 되려면 산이 오게 해야 돼. 원하는 대로 빠뜨리려면.
내가 원하는 거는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난 아니야. 난 아니라니까.
와!
끄지는 왜?
서 있어, 가만히 서서 봐.
서 있다. 잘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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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그래, 조금 먹고 남은 거는 니 다른 사람 주면 된다. 알지? 그럼 한 개 더 주라.
이게 물이지 사나?
아니 산 없나 산? 어? 레몬이나 그런 거 없나? 산, 산 종류.
산은 저기 있네.
그런 거 비비면 바로 나.
점심인지 실차인지 먹고 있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오니 외출을 자제하여 주시고.
나 옷에 가겠다. 준아. 저 구경하고 올래?
뭐, 저, 저 안에 강강코스가 따로 있나?
어. 이, 이, 아니, 준아, 준아, 준아. 아이고, 아이고.
그 수경은 전부 다.
왜? 왜 안 내려가는데?
아, 그냥 밑에 궁금해서 봤는데 얘 보는 거랑 똑같은데?
똑같다. 퇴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씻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시 배로 통영을 벗어나야 됩니다. 아, 통영이 아니고 한산섬을 벗어나야 됩니다. 다섯 시 배로.
아, 뒤에 차 들어갑니다.
어, 갈매기 있다. 네, 왔다. 두 마리다.
배가 움직이는, 이 아이들이 움직인다니까. 주인 요쪽에 서라, 주인이나. 아니, 택견 니가 여기서 그러면은.
무서워, 너무 무서워.